화재 현장 출동 중입니다. 차 좀 빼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소방팀장님의 다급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상황이 너무 급해서 그렇습니다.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러자 차에서 내린 운전자가 소방팀장을 향해 말했다.
네가 뭔데 나한테 명령이야? 급하면 네가 돌아가던가. 커피 다 마실 때까지 기다리던가.
화재 현장을 출동하던 소방대원들 앞을 막아서고 있는 승용차. 과연 소방팀장은 어떻게 이 난관을 헤쳐나갔을까요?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서울 강남구 삼성동 소방서 오후 한 시 삼십 분. 점심을 마친 소방대원들이 여유롭게 장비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빨간 소방차 옆에서 호스를 감고 있던 정하늘 대원이 땀을 훔치며 고개를 들었죠. 여름 햇살이 유리창을 통해 차고 안으로 스며들어 바닥에 긴 그림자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팀장님, 오늘 정말 조용하네요. 정하늘이 말했습니다. 박태성 팀장이 사무실에서 나오며 손에 든 커피잔을 흔들어 보였어요. 마흔다섯의 나이답지 않게 단단한 체격과 날카로운 눈빛을 가진 태성은 해병대 출신답게 걸음걸이부터 남달랐습니다. 하지만 표정만큼은 언제나 온화했죠. 그러게 말이야. 오늘은 제발 무사히 하루 마무리하자. 태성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 커피 아직도 뜨겁다고. 다른 대원들도 웃음을 터뜨렸어요. 김성호 대원은 장비함을 닫으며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팀장님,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요. 징크스 있잖아요. 무슨 징크스? 우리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날도 있어야지. 태성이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답했습니다. 차고 안은 평화로운 분위기로 가득했어요. 대원들은 각자 자신의 장비를 점검하며 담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 넘게 이 일을 해온 태성에게도 이런 여유로운 오후는 소중했죠. 언제 출동벨이 울릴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평온함은 더욱 귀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정하늘은 호스 연결 부위를 꼼꼼히 점검하고 있었어요. 스물여덟의 젊은 나이지만 업무에 대한 책임감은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소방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한 그는 태성이 가장 아끼는 부하이기도 했죠. 대원들아, 점심 뭐 먹었어? 태성이 물었습니다. 팀장님이 사주신 중국집 짬뽕이요. 김성호가 배를 두드리며 답했어요. 그래, 잘 먹었다. 태성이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울려 퍼진 출동 벨소리. 모든 대원들의 움직임이 순식간에 바뀌었어요. 여유로웠던 분위기는 온데간데 없고 긴장감이 차고 전체를 휩쓸었습니다. 삼거리 한도빌딩 화재 발생. 팔 층 상가 건물 인명피해 우려. 방송실에서 흘러나온 목소리가 차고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태성은 커피잔을 급히 책상에 내려놓고 소방복을 집어들었어요. 이십 년 넘게 이 일을 해왔지만 출동 벨소리만큼은 아직도 심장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자, 모두 출동 준비. 태성의 목소리가 차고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대원들은 훈련받은 대로 신속하게 움직였어요. 정하늘은 구급 가방을 점검하고 김성우는 호스 연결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모든 것이 기계처럼 정확하고 빨랐죠. 소방차 엔진이 요란한 소리를 내며 시동을 걸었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어요. 태성은 운전석에 앉으며 무전기를 집어들었습니다. 상황실 이십일 호 출동합니다. 현장 도착까지 예상시간 칠 분. 이십일 호 현장 상황 업데이트 드립니다. 화재 규모 확산 중, 대피 진행 중이나 일부 인원 고립 가능성 있음. 태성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고립된 인원이 있다는 것은 시간이 생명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는 가속 페달을 더 깊게 밟았습니다. 소방차가 한도빌딩 방향으로 질주하고 있었습니다. 사이렌 소리를 들은 차량들이 양쪽으로 비키며 길을 터주고 있었어요. 하지만 삼거리 입구에서 소방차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앞쪽에 검은색 벤츠 한 대가 길 한가운데 서 있었어요. 좁은 이 차선 도로에서 소방차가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을 완전히 막고 있었습니다. 태성이 운전석에서 내려 차량 주변을 살펴봤어요. 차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시동도 꺼져 있었고 문은 잠겨 있었죠. 그때 근처 카페에서 커피 두 잔을 들고 나오는 사십 대 남성이 보였습니다. 정건우라는 이름의 이 남성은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어요. 마치 세상에서 가장 여유로운 사람처럼 말이죠. 차 좀 빼주시겠습니까? 태성이 다가가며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화재 출동 중입니다. 정건우는 태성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코웃음을 쳤어요. 값비싼 명품 옷을 입고 있는 그의 모습에서는 오만함이 묻어났습니다. 어이, 명령하지 마. 그의 목소리에는 거만함이 가득했습니다. 내가 커피 다 마시고 뺄게. 태성은 참을성 있게 다시 말했습니다. 지금 건물에 불이 나서 사람들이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해해 주시고. 몰라, 돌아가던지 기다리던지. 정건우가 말을 끊으며 차문을 열었어요. 그리고는 차 안으로 들어가 문을 닫더니 음악을 틀기 시작했습니다. 클래식 음악이 차 밖으로 새어나왔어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그의 모습은 여전히 커피를 천천히 마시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모든 상황을 즐기고 있는 것처럼 보였죠. 소방차 안에서 대원들이 답답해하고 있었습니다. 정하늘이 무전기를 통해 물었어요. 팀장님, 어떻게 하죠? 우회로로 갈까요? 태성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우회로로 가면 최소 십 분은 더 걸릴 것이었어요. 화재 현장에서 십 분이라는 시간은 생과 사를 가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갇힌 사람들이 연기에 질식할 수도 있었고 불길이 더 번져 구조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었죠. 그는 차량 주변을 다시 한번 살펴봤어요. 인도 쪽으로 간신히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러려면 벤츠의 사이드 미러나 도장이 긁힐 수밖에 없었죠. 소방차의 폭과 벤츠 사이의 거리를 계산해보니 최소한 접촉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태성은 깊은 숨을 쉬었어요. 이런 결정을 내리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생명이 걸린 상황에서 선택의 여지는 없었죠.
이건 내가 책임질게. 사람 생명이 먼저야. 그는 소방차로 돌아가 천천히 인도 쪽으로 바퀴를 돌렸어요. 벤츠와의 거리는 고작 몇 센티미터. 금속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끼익 끼리릭. 소방차가 벤츠 옆을 지나가며 나는 소리가 거리에 울려 퍼졌습니다. 사이드미러가 부러지고 측면 도장이 길게 긁혔어요. 하지만 태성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생명이 걸린 일이었으니까요. 소방차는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벤츠 안에서 음악을 듣고 있던 정건우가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 차에서 내렸어요. 자신의 차가 망가지는 것을 보고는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야, 뭐 하는 거야? 정건우가 소리쳤지만 소방차는 이미 멀어져 가고 있었어요. 한도빌딩 앞에 도착한 소방차. 팔 층 건물 전체가 벌겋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검은 연기가 하늘로 치솟고 있었고 건물 주변에는 대피한 사람들이 불안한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화염은 이미 여러 층으로 번져 있었고 온도는 계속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태성과 대원들은 신속하게 현장을 파악했습니다. 이 층과 삼 층에서 아직 대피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는 신고가 들어왔어요. 시간이 촉박했습니다. 정하늘, 김성호. 이 층 수색. 태성이 지시했습니다. 나는 삼 층으로 올라간다. 대원들은 산소 마스크를 착용하고 건물 안으로 뛰어들었어요. 계단은 연기로 가득했고 온도는 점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시야는 거의 확보되지 않았고 숨쉬기도 어려웠죠. 그때 뒤에서 차를 끌고 온 정건우가 현장에 도착했어요. 그는 소방차를 찾아 태성에게 따지려 했지만 건물을 보는 순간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자신이 잘 아는 건물이었기 때문이었죠. 어, 저 건물이. 정건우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근처에 있던 경찰관이 물어봤습니다. 왜 그러세요? 아는 건물인가요? 저 건물. 제 건물이에요. 정건우가 중얼거리며 주저앉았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어요. 자신이 소방차를 막아 늦춘 그 시간 동안 자신의 재산이 불타고 있었다는 것을 말이죠. 얼굴이 새파랗게 변한 정건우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머리를 감쌌습니다. 한편 건물 안에서는 구조 작업이 계속되고 있었어요. 태성은 삼 층에서 노인 한 분을 발견하고 등에 업고 내려왔습니다. 연기 때문에 의식을 잃을 뻔한 상태였죠. 정하늘과 김성호도 이 층에서 어린아이와 여성을 구조해냈어요. 모두 대피 완료. 정하늘이 무전으로 보고했습니다. 이제 화재 진압에 집중할 시간이었어요. 대원들은 호스를 연결하고 건물 각 층으로 물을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불길과의 사투가 시작되었죠. 일 시간여의 치열한 진압 작업 끝에 마침내 불길이 잡혔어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정건우는 여전히 건물 앞에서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자신의 재산이 불타는 것을 지켜보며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화재 진압이 끝난 지 삼 일이 지났습니다. 소방서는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을 보내고 있었어요. 하지만 태성의 마음은 편하지 않았습니다.
벤츠를 긁고 지나간 일이 계속 신경 쓰였거든요. 그는 그 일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오후 두 시쯤 소방서 현관에 검은 정장을 입은 남성이 나타났습니다. 오십 대로 보이는 이 남성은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고 얼굴에는 차가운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걸음걸이부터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박태성 팀장님 계신가요? 남성이 냉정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저인데요. 태성이 사무실에서 나오며 답했어요. 장상필 변호사입니다. 남성이 명함을 내밀었습니다. 정건우 씨를 대리해서 왔습니다. 태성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이미 예상했던 일이었지만 막상 닥치니 무거운 기분이 들었습니다. 주변에 있던 대원들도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차량 손해배상건으로 왔습니다. 장상필 변호사가 서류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어요. 수리비 견적서입니다. 태성이 서류를 받아보니 숨이 턱 막혔습니다. 이천만 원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었어요. 사이드미러 교체 삼백만 원, 측면 도장 전체 재시공 천이백만 원, 그리고 차량 가치 하락에 따른 손해 오백만 원까지 포함된 금액이었습니다. 이천만 원이요? 태성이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네, 수입차라서 부품값이 비쌉니다. 장상필 변호사가 무표정하게 답했습니다. 그리고 이는 정식 업체에서 받은 합리적인 견적입니다. 정하늘이 참지 못하고 나섰습니다. 잠깐만요. 우리는 화재 출동 중이었고 차주가 길을 막아서. 그것과 손해배상은 별개 문제입니다. 장상필 변호사가 말을 끊었어요. 고의든 과실이든 남의 재산에 피해를 입혔으니 보상해야죠. 이는 법적으로 명확한 사안입니다. 김성우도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사람 목숨 구하러 간 건데 이게 말이 됩니까? 감정적으로 이해는 하지만 법은 법입니다. 변호사가 차갑게 답했어요. 태성은 서류를 다시 들여다봤습니다. 이천만 원이라는 돈은 그에게 큰 부담이었어요. 소방공무원의 월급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는 변호사 말이 맞았습니다. 언제까지 답변 드리면 될까요? 태성이 무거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일주일 드리겠습니다. 장상필 변호사가 답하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때까지 연락 없으시면 법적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변호사가 떠난 후 소방서 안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어요. 대원들은 분노했지만 어쩔 수 없다는 표정들이었습니다. 법적으로는 상대방이 옳았으니까요. 일주일 후 태성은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이천만 원을 마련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모은 적금을 해지하고 집을 담보로 추가 대출을 받아야 했어요. 아내에게는 차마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급한 일이 생겼다고만 했죠. 돈을 전달하던 날 소방서 분위기는 최악이었어요. 대원들은 아무 말 없이 각자 업무를 보고 있었지만 모두의 얼굴에는 분노와 억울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평소 활기찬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죠. 팀장님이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는 거죠? 정하늘이 혼잣말하듯 중얼거렸어요.
김성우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람 구하러 간 일인데. 태성은 대원들을 불러 모았어요. 모두의 얼굴이 어두웠습니다. 평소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던 사무실이 무덤처럼 조용했어요. 미안하다. 태성이 말했습니다. 내 결정 때문에 여러분까지 기분 나쁘게 만들어서. 팀장님이 뭘 잘못하셨어요? 정하늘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사람 생명을 구한 건데. 그래도 남의 재산에 피해를 준 건 사실이니까. 태성이 쓴웃음을 지었어요. 그날 밤 태성은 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왜 기분이 안 좋으냐고 물어봤지만 그는 그냥 피곤하다고만 답했어요. 이천만 원이라는 빚을 떠안게 된 현실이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며칠 뒤 정하늘이 태성에게 다가왔습니다. 손에는 파일 하나를 들고 있었어요. 평소보다 진지한 표정이었죠. 팀장님, 그 건물 기억나시죠? 정하늘이 말했습니다. 지난번 소방점검 때 위법사항 꽤 많았던 건데. 태성이 고개를 들었어요. 뭐가 있었는데? 스프링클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비상구 일부가 막혀 있기도 했어요. 정하늘이 파일을 펼쳐 보였습니다. 그리고 전기 배선도 문제가 있었고요. 태성의 눈빛이 바뀌었어요. 자세히 말해봐. 소방법 위반 사항이 여러 개 있었는데 건물주가 제대로 시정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정하늘이 점검 기록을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혹시 이것 때문에 화재가 더 크게 번진 건 아닐까요? 태성은 파일을 꼼꼼히 들여다봤어요. 정하늘의 말이 맞았다면 이 사건은 단순한 교통방해가 아닐 수도 있었습니다. 소방법 위반이 화재 확산의 원인이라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죠. 이 기록들을 복사해둬. 태성이 말했습니다. 정확한 조사가 필요할 것 같다. 희망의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태성은 소방청과 경찰서에 정식으로 신고했습니다. 한도빌딩의 소방안전 위반 사항들이 화재 확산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신고를 받은 당국은 즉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일주일 후 합동조사팀이 구성되었습니다. 소방청 화재조사관과 경찰 과학수사팀이 함께 현장을 정밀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불에 탄 건물의 구조와 설비들을 하나하나 검토했습니다. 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건물은 불법 개조로 가득했어요. 원래 설계도와 전혀 다르게 내부가 변경되어 있었고 스프링클러 시스템은 아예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전기 배선도 엉망이어서 화재 위험이 매우 높은 상태였어요. 이 건물은 사실상 화재 취약 건물이었습니다. 화재조사관이 보고했습니다. 소방 안전관리를 제대로 했다면 이 정도로 크게 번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정건우가 소방점검 때마다 허위 서류를 제출해왔다는 사실이었어요. 스프링클러가 정상 작동한다고 거짓 보고를 했고 비상구도 항상 열려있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창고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정건우를 소방법 위반과 업무방해죄로 기소했어요. 소방차 진입을 막은 행위도 공무집행방해로 추가 기소되었습니다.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정에는 태성과 대원들 그리고 화재 피해자들이 증인으로 출석했어요. 정건우는 변호사와 함께 법정에 앉아 있었지만 예전의 오만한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정건우의 변호사는 건물 관리상 실수는 있었지만 고의는 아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검사는 오랜 기간에 걸친 계획적인 법규 위반이라고 반박했어요. 피고인은 수년간 소방안전을 무시해왔습니다. 검사가 법정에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화재 발생 시에는 소방차 진입마저 막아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태성도 증인으로 법정에 섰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차량 손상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재판장은 심각한 표정으로 정건우를 바라봤어요. 증거들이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피고인의 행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판사가 말했습니다. 공익을 막고 결과적으로 자신의 자산까지 잃은 당신은 죄를 무겁게 받아야 합니다. 최종 선고는 징역 오 년이었어요. 소방법 위반, 공무집행방해, 업무방해 등 여러 죄목이 적용되었습니다. 정건우는 고개를 숙인 채 법정을 떠났습니다. 재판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 사건은 온라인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소방차가 벤츠를 긁고 지나가는 영상을 인터넷에 올렸어요. 소방차 안 막은 벤츠 사건이라는 제목으로 급속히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소방차가 너무했다는 반응도 있었어요. 하지만 사건의 전말이 알려지면서 여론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특히 정건우가 자신의 건물을 불법 개조하고 소방안전을 무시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분노가 폭발했어요. 팀장이 왜 차 수리비를 내야 해? 영웅을 지켜야 한다. 이런 소방관이 있어서 우리가 안전한 거다. 온라인 커뮤니티마다 분노의 댓글들이 쏟아졌어요. 사람들은 태성이 이천만 원을 물어준 사실에 더욱 분개했습니다. 정의롭지 못한 현실에 대한 시민들의 분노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죠. 그러던 중 한 시민이 온라인 모금을 시작했어요. 박태성 소방팀장님을 위한 성금 모음이라는 제목으로 시작된 모금은 순식간에 번져나갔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어요. 첫날에만 오백만 원이 모였어요. 이틀째에는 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사흘째에는 이천만 원을 돌파했어요. 참여자 수는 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놀라운 속도였죠. 소방관님들 덕분에 안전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런 분이 진짜 영웅입니다. 작은 마음이지만 보태겠습니다. 우리 아이도 용돈 천 원 보탭니다. 모금 사이트에는 감사 메시지들이 끊이지 않았어요. 심지어 해외에 거주하는 한국인들까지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이 어린 학생부터 팔십 대 할머니까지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동참했어요. 언론에서도 이 사건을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여러 방송사에서 태성을 인터뷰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지만 그는 모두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그냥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태성이 동료들에게 말했어요. 하지만 시민들의 관심은 계속 커져갔어요. 소방서 앞에는 시민들이 직접 만든 꽃다발과 응원 메시지들이 놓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그린 그림도 있었어요. 소방관 아저씨, 고마워요라고 적힌 아이의 편지를 보며 태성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이런 관심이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시민들의 마음이 느껴져 감동스러웠어요. 모금액은 계속 늘어나 삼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전국적인 이슈가 되었어요. 국회의원들도 이 사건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모금액이 삼천만 원을 넘어서자 시민들이 전달식을 제안했습니다. 태성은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너무 많은 분들의 마음을 무시할 수는 없었어요. 결국 전달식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전달식 당일 소방서 앞에는 수백 명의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지역 방송사들도 취재를 나왔어요. 모금을 주도한 시민대표가 나서서 목록을 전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태성은 정중히 거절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태성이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모두 의외라는 표정들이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들도 있었죠. 대신 부탁이 있습니다. 태성이 계속 말했습니다. 이 돈은 소방 안전장비를 위해 써주세요. 더 좋은 장비로 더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도록요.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사람들의 눈에는 감동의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런 일이 다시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태성이 덧붙였습니다. 소방관들이 제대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합니다. 이 모습은 전국 뉴스로 보도되었어요. 국회에서는 소방 공무 수행 중 파손 면책법이 발의되었습니다. 긴급 상황에서 소방관이 공익을 위해 한 행동에 대해서는 민사 책임을 면제해주는 법안이었어요. 모금된 돈은 전국 소방서의 안전장비 구입에 사용되었습니다. 최신 구조장비와 개인 안전장비들이 보급되었어요. 태성의 이름으로 전국 소방서의 장비가 전달되었습니다. 한 달 후 소방서는 다시 평온한 일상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다른 점이 있었어요. 시민들의 인식이 바뀌었다는 것이었죠. 태성은 사무실에서 커피 한 잔을 들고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거리에는 소방차 우선 통행을 알리는 새로운 표지판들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팀장님, 오늘도 조용하네요. 정하늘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그래. 태성이 웃으며 답했어요. 오늘은 커피 좀 천천히 마셔도 되겠지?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출동벨이 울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모두가 웃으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길 위에서는 시민들이 먼저 길을 터줬고 소방차는 막힘없이 현장으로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변화는 시작되었습니다. 태성과 대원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변화였어요. 정의는 때로 늦게 오지만 결국은 승리한다는 것을 증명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영웅은 자신의 이익보다 공익을 우선하는 사람이라는 것도 보여준 이야기였죠.
부족하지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